수빈이 형이 너 제 프로스 제대로 해라 하고 바로 그 엘보로 치더라고.
네. 네. 그러니까 이게 프로세스 들어가기 전에 1분이라는 시간이 있거든요. 이제 급하게 아 멋있게 보여줘야지 했는데 갑자기 수빈이 형이 딱 저를 잡더니 너 똑바로 해야 돼, 안 해? 이러면서 펀치를 날리더니 네, 네, 형 똑바로 하겠습니다 하면서 <laughs> 열심히 해야지 하면서 훌쩍훌쩍 하면서
아니. 나
나 뒤에서 이한이 보고 oh my god.
무대 위로 올라가지.
Oh my god, is that real?
네.
이러면서.
이한이 보고 이게 코리안 컬쳐 자기 파트 가겠다고.
네. 그래서 같이 안무하고 했잖아요.
아,
아니 근데 오늘 프로스 들어가기 전에 휴닝이 머리 흔드는 거 봤죠?
장난이고
진짜 열과성을 잘 던지는 거.
아 맞아. 근데 나 깜짝 놀랐어.
제가 한 대 쳐갖고 이렇게.
깜짝 놀랐어 나.
여기가 샌프란시스코부터 해서 LA까지 정말 건조하고 또 무대 위에서도 엄청 건조하거든요.
맞아요.
그래서 아마 더 이렇게 코 안에가 이렇게 바싹 말라가지고 그랬을
아, 그런 거 같아요.
맞아 맞아.
수도 있어.
맞아요, 맞아요.
그래도 오늘 그 중간에 보다가 이제 깜짝 놀랐거든요. 근데 휴닝이가 끝까지 세 곡이 연달아 있었는데 끝까지 다 하더라고요.
음,
그런 거 보고 보면서 되게 멋있다고 생각했습니다.
맞아요. 음.